자, 이번에는요, 그래프를 보고 2차 함수식을 유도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그래프를 볼 때 이제 여러분 확인할 게 몇 가지 있는 게요. 그래프를 보면서 확인할 거 첫 번째, 꼭지점의 좌표를 알 수 있느냐. 두 번째, y절편이 있느냐. 세 번째, x절편이 있느냐. 네 번째, 그냥 점의 좌표가 있느냐. 이렇게 네 가지를 기본적으로 우리가 파악할 수 있습니다. 즉, 2차 함수 식을 구하는데 꼭지점 좌표나 y절편이나 x절편이나 점의 좌표 이런 요소들이 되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지금 주어진 문제를 잘 보시면 뭘 줬어요? 네, 꼭지점 좌표를 줬어요. 이걸 이제 다른 걸로 하면은 이제 안 썼지만 물론 여기 다 더 많습니다. 기본적으로 뭐 축의 방정식도 들어갈 수 있어요. 왜요? 이 축의 방정식은 여기서는 이제 x는 2라는 걸 알 수 있죠. 이게 축이잖아요. x좌표. 그죠? 이게 축방. X는 2잖아요. 이 축의 방정식의 이 x값이 꼭지점 좌표가 주어지는 y는 a의 x-p의 제곱 플러스 q의 p값 아닙니까? P. 이해돼요? 그러니까 이런 그래프를 보고 이런 좌표 중에 어떤 좌표를 줬는지 파악한 다음에 식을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자, 꼭지점 좌표식을 볼게요. Y는 a의 x-p의 제곱 플러스 q잖아요. 그죠? 꼭지점식이니까. 좌표 줬으니까 p와 q 값이 이렇게 바뀌겠죠. Y는 a의 x-2의 제곱 마이너스 1 아닙니까? 맞아요? 그럼 이제 뭐만 구하면 돼요? 네. A 값만 구하면 돼요. 그럼 A 값 구하려면 어떻게 구하면 돼요? Y절편 좌표를 줬잖아요. 이게 얼마예요? 맞아요. 0,3이에요. 0이랑 3을 넣으면 돼요. 그럼 A가 얼마로 나와요? 맞아요. 1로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구하면 돼요? Y는 x-2의 제곱 빼기 1인 2차 함수식. 자, 이거 전개하면 y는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 이렇게 나오겠죠? 네, 맞아요. 이렇게 이제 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지금 제가 y절편을 줬기 때문에 이렇게 이 문제를 y절편을 구했는데요. 예를 들어 이걸 안 주고 문제에서 임의의 값으로 이렇게 좌표 값을 따로 줄 수도 있습니다. 이 좌표가 4,3이다. 그럼 같은 결과를 낼 수 있어요. 4,3을 넣어서 a가 1이라는 게 나오죠. 같은 방법으로. 이해가 됩니까? 네, 맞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 2,1이 아니라 x절편을 주는 방법을 한번 써볼게요. x절편. x절편이 1과 3이라고 해봅시다. 꼭지점 좌표는 안 주고 x좌표를 줬어요. x절편. 그럼 어떻게 돼요? x절편이 아까 무슨 식이었어요? 맞아요. 2차 방정식 식이었단 말입니다. 이 2차 방정식 식을 가지고 풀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자, 1과 3을 줬으니까 2차 방정식 식이 뭐였어요? 이렇게 됐죠. x-알파 근이 하나, 근이 이거 이렇게 줬죠? 그럼 a를 구해야 되니까 어떻게 하면 돼요? 4,3을 여기다 이렇게 대입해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럼 a 값이 또 1이라는 게 나오겠죠? 그럼 y는 x-1, x-3 전개해서 x제곱-4x 플러스 3이라는 식을 끌어낼 수 있는 겁니다. 점의 좌표, y좌표는 아무거나 상관없이. 이해되세요? 네, 이런 식으로 뭐 거꾸로 그래프를 보고 이렇게 식을 유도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이해가 되세요? 네, 이해가 되시면 자, 2차 함수에 이제 주어진 다른 여러 가지 형태의 다른 그래프를 조금 알아보겠습니다. 자, 방금 전에 저희가 했던 그래프들은 전부 다 뭐가 나왔었어요? 네, 맞아요. X절편이 전부 다 존재도 하고 두 개나 있었던 거였는데 이번에는 조금 다른 식을 가보겠습니다. 복잡한 식으로 제가 바꿔볼게요. 자, 한번 볼게요. Y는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7이라는 식이 있다라고 쳐볼게요. 자, 보시다시피 아니죠. 조금 바꿀게요. 마이너스 1이라고 해볼게요. 조금 바꿨습니다, 식을. 자, 이렇게 이런 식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보시다시피 자, 제일 먼저 개형. 네, 부호가 음수예요. 그죠? 그러니까 뭐예요? 개형은 아볼이구나. 위볼이구나. 위볼. 위볼입니다. 위볼. 이런 그래프죠. 자, 두 번째. 와절. 와절은 마이너스 1. 액절. 액절. 인수분해가 몰라. 이건 일단 나중에 해요. 자, 세 번째. 꼭지점. 자, 이 부분 때문에 이 식 예를 드린 거예요. 자, 저 꼭지점 좌표 어떻게 구하냐고요? 마이너스 2가 문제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바꾸냐면 저 식을 y는 마이너스 2로 묶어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묶고 시작을 해야 돼요. 왜요, 원장님? 그래야지 이 안쪽에서 완전 제곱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 바꿔 얘기하면 무슨 얘기냐? 이게 y는 마이너스 2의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자, 아까 앞서 했기 때문에 설명 안 합니다. 이거 2로 나눠서 1 되면 제곱하면 1이잖아요. 빼기 1 필요하죠. 없던 일이 생겨서 이렇게 식이 바뀌고요. 마이너스 2의 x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2 나와서 계산하니까 플러스 1이 되겠죠. 즉 이것의 꼭지점 좌표가 얼마예요? 1,1이라는 겁니다. 이 부분이 1,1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그래프를 그려요? 그려볼게요. 이제 자, 꼭지점 좌표가 1,1 나왔고요. y좌표는 마이너스 1도 나왔어요. 그죠? 그리고 그래프가 아볼 위볼이니까 이런 식의 그래프가 되는 거예요. 자, 마이너스 1과 꼭지점 좌표 1,1. 자, x좌표를 구하기가 상당히 힘들잖아요. 구할 필요 없어요. 아시겠어요? 문제에서 주면 돼. 그때 보면 되죠. 대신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건 뭐? 축방이 뭐다? 아, x equal 2를 중심으로 좌우 대칭이구나. 또 하나의 중요한 거는 자, 1보다 작은 거에서 함수가 증가하고 1보다 큰, x가 1보다 클 때는 어떻게 돼? 감소하는구나, 함수가. 이런 것들을 파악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이런 걸 파악해서 실제 문제에 적용해서 풀 수 있다라는 거죠. 네, 이 정도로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시면 2차 함수의 가장 기본적인 부분들은 이제 정리가 되시는 겁니다. 이거 보시고 센수학이나 다른 개념 노트에 있는 내용들을 보시고 꼭 확인해 보시고 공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만 2차 함수 기초 개념 강의는 끝내겠습니다.